우리나라는 고령사회를 넘어 초고령사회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증가하는 노인 문제에 따른 발빠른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데요. 이에 미추홀구가 더블유에이치오의 고령친화도시 네트워크 가입에 도전합니다. 첫 소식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올해 사월 미추홀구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육만 구천구백여 명, 전체 인구의 십칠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인천의 열 개 군구 중 강화와 옹진을 제외하면 동구 다음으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합니다. 게다가 해마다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. 미추홀구가 WHO 세계보건기구의 고령친화도시 도전에 나섰습니다. 고령친화도시 조성 연구용역에 착수한 미추홀구가 그 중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.
칠 대 목표는 언제 어디서나 안심 백세 도시, 세대 공감과 소통 공감 백세 도시, 당당한 어르신 일자리 백세 도시.
고령친화도시 국제네트워크는 더블유에이치오가 세계적인 고령화 추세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. 전 세계 회원 도시들이 고령화 문제의 방안과 정보를 교류하는 장입니다. 미추홀구도 고령친화도시 인증을 통해 노인 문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정말 우리들이 하고 있는 이 정책들이 정말 우리 어르신들이 원하는 정책인지 한번 더 짚어보고, 또 우리 어르신들이 원하는 또 새로운 사업이라든지 뭐 방향들이 있다면 이 연구 용역을 통해서 어, 한번 다시 한번 어, 수립하고.
미추홀구는 올해 고령친화도시 인증을 받겠다는 계획입니다. 현재 고령친화도시로 전 세계 천여 개 도시가 인증을 받았고 인천에선 동구가 지난달 가입을 완료했습니다. NIB뉴스 원태규입니다.